세계 삼 대 수학자라고 하면 우리는 아르키메데스, 뉴턴, 가우스를 꼽습니다. 수학이라고 하면 너무 복잡하고 어렵죠. 가끔 이런 건 대체 누가 만들었을까라는 생각들도 해보았을 거예요. 수학의 기초를 다지는데 크게 기여한 이 세 사람 중 아르키메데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아르키메데스는 시칠리아 섬의 시라쿠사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어렸을 때부터 무언가 만드는 기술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그냥 사람들이 사용해온 지렛대를 보면서 작은 힘으로 무거운 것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생각을 했답니다. 이거는요, 시소를 타는 원리와도 같아요. 가벼운 친구와 무거운 친구가 같이 시소를 탈 때 우리 어떻게 타죠? 무거운 친구가 중심 쪽에 더 가까이 앉아서 타죠. 바로 이 원리가 유명한 아르키메데스의 지렛대 원리예요. 어느 날 시라쿠사 왕이 만든 커다란 군함이 너무 커서 물에 띄울 수 없게 됐대요. 아르키메데스는 바로 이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도르래를 만들어 군함을 거뜬히 물에 띄웠다고 합니다. 나에게 설 자리만 준다면 지구라도 들어올리겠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또 이집트에서 유학 중일 때 물을 퍼올리는 기계, 수차, 즉 양수기를 만들었는데요. 현재까지 아르키메데스의 나선식 펌프라고 불리면서 쓰이고 있어요. 배에 물이 스며들었을 때 물을 뽑아내기 위해 만든 건데요. 손잡이를 돌리면 금속 날개가 돌아가면서 아래쪽 물이 원통을 따라 위로 올라오도록 설계를 했어요. 지금도 농사에 필요한 물을 끌어들일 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대단한 기계죠. 그런데 이런 기계를 딱 자하고 컴퍼스만으로 만들었다고 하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아르키메데스는 시라쿠사를 공격하는 로마군을 혼내기 위해 여러 가지 무기도 만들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로마 군인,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로마의 배가 있는 곳까지 커다란 나무와 돌을 던질 수 있는 투석기를 발명하였죠. 또 태양광선을 반사하는 렌즈와 커다란 거울 장치를 만들어서 로마의 함대를 불태우기도 했답니다.
아르키메데스 하면 혹시 유레카! 라는 말이 떠오르진 않나요? 어디선가 들은 기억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아르키메데스가 태어난 시라쿠사의 왕은 아르키메데스와 아주 친했어요. 이런저런 일들을 항상 아르키메데스와 상의하곤 했죠. 어느 날 왕이 새로운 금관을 순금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사기꾼 같은 거예요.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었죠. 과연 순금으로만 만드는 게 맞을까? 이렇게 의심한 왕은 아르키메데스에게 도움을 청했죠. 순금인지 아닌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고민하던 아르키메데스는 순금으로 만들었다는 왕관과 그 왕관을 만들 때 사용한 순금 덩어리를 받아서 무게를 재어보았어요. 그런데 무게가 같은 거예요. 무게가 같으면 어떻게 비교를 해서 과연 순금으로만 왕관을 만든 것인지 아닌 것인지를 가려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부피를 비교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왕관 같은 복잡한 모양의 물건의 부피를 재는 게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떻게 부피를 잴 수 있었을까요? 머리를 잠시 식히기 위해 아르키메데스가 물이 가득 담긴 용탕에 몸을 담그는 순간 넘치는 물을 보고 방법을 깨달았어요. 너무 기뻐서 벌거벗은 채로 유레카라고 외치면서 뛰어나갔답니다. 유레카는 찾았다 라는 뜻이에요. 어떤 방법이냐고요? 여러분도 경험해 봤을 텐데 물이 가득 담겨있는 욕조에 여러분의 몸을 담궈본 기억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래요, 물이 넘쳐요. 물속에서는요, 자기 몸의 부피에 해당하는 만큼의 무게가 가벼워진다는 것을 알아낸 거죠. 물이 가득 찬 물통에 물체를 넣었을 때 흘러넘친 물의 부피가 그 물체의 부피와 같다는 거죠. 이 방법으로 왕관의 부피를 쟀더니 금덩어리의 부피와 달랐어요. 그래서 진짜 순금으로만 왕관을 만든 것이 아님을 알아내게 된 거죠. 사기꾼을 잡을 수 있었어요. 이걸 아르키메데스의 부력이라고 부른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 후대 사람들이 배를 만들었어요. 이 배를 물에 띄울 수 있게 되고 또 비행기도 하늘로 날릴 수 있게 된 거랍니다. 정말 위대한 발견이죠. 아르키메데스는 원주율을 제대로 계산해낸 최초의 수학자이기도 해요. 원주율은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말해요. 육 학년이 아닌 친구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말이 될 수도 있지만 간단히 말하자면 원은 크기에 상관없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지름으로 나누면 삼 점 일사일오구이 쭉쭉쭉쭉쭉 이와 같이 일정한 값이 나온다. 바로 이 값을 원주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해두면 된답니다. 보통은 원주율을 어림하여 삼, 삼 점 일, 삼 점 일사와 같이 나타낸다라고요. 이 원주율의 값은 아주 오래전부터 구하기 시작했어요. 약 사천 년 전 바빌로니아인들은 삼 점 일이오로 계산을 했고요. 이집트인들은 삼 점 일육영사구로 생각했답니다. 또 성경에서 원주율의 값을 삼으로 사용한 기록도 있다고 해요. 수학적인 방법으로 원주율을 처음으로 소수 둘째 자리인 삼 점 일사까지 제대로 계산해낸 사람이 바로 약 이천삼백 년 전 태어난 수학자 아르키메데스인 거죠. 아르키메데스가 원주율을 구한 방법은 우리 친구들이 좀 더 크면 수학 시간에 알게 될 거예요. 원주율을 정확하게 밝혀내기 위해 많은 수학자들이 일생을 보냈어요. 물론 컴퓨터가 발달하면서 근래에는 소수 이십이억 육백삼십이만 천삼백삼십육 자리까지 계산했다고 해요. 어마어마하죠. 또 그는 구의 표면적은, 구를 떠올려 보세요. 공 모양의 도형이죠. 구의 표면적, 구의 그 겉면의 넓이, 이 구의 표면적은 주어진 구의 반지름을 갖는 원의 넓이의 네 배와 같다라는 것을 증명했어요. 또 구에 외접하는 원기둥의 부피는 그 구 부피의 일 점 오 배다라는 것을 알아냈죠. 이런 증명들은 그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긴 것이어서 자신의 묘비에 기록해달라라고 말을 했다고도 합니다. 실제 아르키메데스가 죽은 지 삼백 년 후 발견된 아르키메데스의 무덤의 묘비에는 원통 속에 구가 내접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대요. 이 그림을 보고 아, 이 묘가 바로 아르키메데스의 것임을 확인했구나 라고 합니다. 이 묘비의 그림이 어떻게 그려진 거냐고요? 그의 죽음과 관련된 이야기도 해볼까요? 강대국 로마의 침략을 받은 시라쿠사는 아르키메데스가 발명한 여러 무기들을 이용해 끈질기게 저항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언제까지나 이 공격을 막아낼 수는 없었죠. 그래서 힘이 다한 사라쿠사의 로마군이 결국 진입해 오게 됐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순간에도 아르키메데스는 모래밭 위에 원을 그리며 수학 문제를 푸는 데 집중해 있었대요. 로마 군인들이 모래밭을 밟으려 하자 소리쳤어요. 물러서거라! 내 도형이 망가진다! 이렇게 외친 아르키메데스. 그런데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그렇지 않아도 아르키메데스의 발명품 때문에 온갖 고생을 한 로마 군인들의 보복뿐이었습니다. 아르키메데스의 발명품에 대해 경외심을 품고 있던 로마 장군은 그를 백 개의 눈을 가진 거인 프리아레도스라고 지칭했어요. 그런 그가 아르키메데스를 절대 죽이지 말라는 명령을 내린 상태였죠.
그렇지만 그의 명령은 지켜지지 않았어요. 아르키메데스는 이미 병사들에 의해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런데도 로마의 장군은 아르키메데스의 유언을 들어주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그의 묘비에 원통송의 구가 내접하는 그림을 새겨 넣은 거예요. 죽을 때까지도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새로운 것을 알아내려고 했던 아르키메데스의 열정. 안타까운 죽음이지만 그의 학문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지 않나요? 아르키메데스는 학문의 기쁨을 알고 있었어요. 그가 외쳤던 유레카! 찾았다! 우리도 열정 가득 외쳐볼 수 있길 바래봅니다.